실습 이 번은 감자 고구마 게임 함수인데요. 어, 이거 사실 제가 동아리에서 하던 술게임에서 따온 건데 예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감자를 입력하게 돼요. 그러면 현재까지 감자가 한 번 입력됐으니까 감자 한 번 출력, 고구마도 한 번 출력. 왜냐하면 고구마만 입력했기 때문에 감자는 출력하면 안 돼요. 그래서 감자가 한 번 더 들어왔으면은 감자 여태까지 두 번 들어왔으니까 감자, 감자. 고구마도 마찬가지고요. 감자, 고구마 이 회 입력이 들어오게 되면은 끝이라고 출력해주고 함수를 종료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자만 들어올 경우에 이렇게 될 거고 고구마도 마찬가지고요. 처음부터 네, 감자, 고구마 아닌 게 들어오면은 이제 끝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가 함수를 어, 입력 받는 것 그리고 출력하는 것 모두 함수 안에서 다 할 거예요. 약간 좀 편법이긴 한데, 네. 그래서 게임이라고 하고 매개 변수도 따로 넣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다 이제 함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게 되고 우리는 그냥 바, 바깥에서 게임이라고만 실행을 해주겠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입력을 받을 때 입력을 받는데 우리가 한 번 입력받고 끝낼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while문으로 계속 입력을 받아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 안에 넣어줄게요. 그런데 우리가 네, 얘도 여기로 들어가야 좀 예쁘겠죠? 우리가 그 전에 어, 감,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텍스트를 만들 거예요. 감자라는 텍스트, 빈 텍스트가 있고 고구마도 빈 텍스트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얘에다가 하나씩 계속 붙일 거예요. 감자 할 때마다 얘에다 감자, 감자 계속 붙일 거고 고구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입력으로 받은 게 커가 감자, 고구마 혹은 둘 다 아닌 이 세 가지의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은 if가 있을 거고 elif가 있을 거고 else가 있겠네요. 그래서 각각의 경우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경우에 출력을 해주고 while문을 계속 도는데 else일 경우에만 while문을 빠져나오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if문의 조건을 넣어주겠습니다. if 커, 우리가 현재 받은 그 인풋이 감자라면, 당연히 감자일 경우죠. 그러면은 감자에다가 감자 변수에다가 그냥 우리가 감자를 하나 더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직접. 이렇게 하게 되면 뭔 말이냐? 네, 감자의 감, 어, 요 표현이 뭐냐면 요 표현은 아이고 요 표현은 요거랑 똑같아요. 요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걸 우- 우변에 있는 걸 더해서 좌변에 놓고 그 결과를 좌변에 반영해 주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감자가 추가가 될 거고 그래서 프린트 감자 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은 감자 입력된 횟수만큼 감자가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고구마일 경우에도 똑같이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예. 문명의 기술을 잘 써야지, 있는데 못 써먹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고구마도 마찬가지로 대신 복붙할 때 하나하나 잘 고쳐주셔야 됩니다. 이거 실수 많이 하세요, 생각보다. 그래서 고구마 출력해주고, 이 경우가 아닐 때는 네, 제삼의 입력이겠죠. 감자 고구마 아닐 때니까 끝이라고 출력을 하시고 이 반, 이 while true 요 반복문을 빠져나오셔야 되겠죠. 그래서 브레이크라고 써줍니다. 그래서 게임 함수가 지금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입력을 테스트 케이스 똑같이 한번 입력해 볼게요. 감자라고 하면 감자 출력되고 고구마 하게 되면은 고구마, 감자가 두 번 나와야겠죠? 두 번 나오고 고구마 두 번 나오고 끝이라고 나오는데 제가 지금 여기에 띄어쓰기를 안 넣었네요. 그래서 띄어쓰기를 넣을게요. 여기에 띄어쓰기 넣고 제출 결과에 제출을 눌러서 실행 결과 한번 보면은 네, 모든 결과가 맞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예제 하나만 더 넣어 볼까요? 또 감자 넣고 감자 넣고 고구마, 고구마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맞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네요. 여기까지가 실습 이 번이었습니다.